이게 우리가 선택을 하긴 해야 돼. 약간 유쾌하게 갈지.
그래. 자기 촬영은 약간 멋있다고 생각하고 촬영하는데
뒤에서는 약간 별로 신경 안 써.
별로 신경 안 쓰는 그런 느낌이.
앞에는 또 얼굴도 이쁘게 나오니까 멋있게 해.
제스처 좀 더 써서 한 번 더. 하나.
이거 기광이 얼굴에 시선 못 가.
이거 있으면 또 할 게 많아지는데.
<laughs> 할 게 많아져.
짜라라. 이거 뭐 귀여워.
야, 미니언즈 같아.
귀여워 보이는데? 재밌네.
이렇게 있을 거야.
아, 나도 그렇게 있어야 되겠다.
이거 다 이렇게 한다고?
다 이렇게.
심하다 싶으면 감독님 말리시겠지?
근데 재밌어서 안 말리시는 어.
그런 것 같아. 줄넘기? 줄넘기 한번.
내가 줄넘기 해야겠다. 내가 제일 작으니까. 아까 군무할 때보다 땀이 더 난다?
우리 방금 뺀 후에 브라스가 있어가지고 뿜뿜뿜뿜뿜뿜뿜.
<laughs> 아, 이거 두준이한테 주면 큰일 나네.
이미 이 캐릭터가 거의 완성이어서 너무 열정적으로 안 하시고 진지하게 해주셔도 됩니다.
아, 그래요? 어떻게 진지하게 하는 게 더 이상한데?
아, 너 맘대로 해. <laughs> 야, 너 맘대로 해. 야, 진짜 너 맘대로 해 그냥.
죄송해요. 못 쓰겠죠? 못 쓰겠죠? 따로 따로 보내주세요.
아, 두준아 너무 행복했다. 아, 너 덕분에 나 진짜 2024년 너무 행복해. 이번에 우리 야자수 쓰자.
너네 하고 싶은 거 다 해.
야자수에서 뭐 하지?
올라가줘야지. 아이, 두준아 올라가줘야지.
Let's go to paradise. 걱정은 말고 Fly up the sky 너와 함께. 너를 위한 all my love. It is up to you. Shake that. Shake your body, your body, your body right. Don't let it get to your mind. Shake your body, your body, your body right. We gonna party tonight.
하나, 오케이.